음, 오늘은 정규분포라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정규분포는 확률론과 통계학에서 배우는 내용 중에 하나이다. 먼저 사전에 정의되어 있는 의미를 한번 살펴보자. 중심 극한 정리, 정해진 횟수 n만큼. 이 글만 가지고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 그렇다면 한번 예를 들어보자. 대한민국 남성의 평균 신장은 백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라고 한다. 하지만 이것은 평균이기 때문에 모두가 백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는 아닐 것이며 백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보다 더 큰 사람들도 작은 사람들도 다양하게 있을 것이다. 자, 그럼 대한민국 남성의 키를 조사해보자. 평균인 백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에 가까운 남성은 상대적으로 많을 것이며 반대로 신장이 이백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최장신이나 백오십 센티미터 아래인 사람은 상대적으로 적을 것이다. 이렇게 모든 남성의 키를 조사하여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그래프의 모양은 보통 이와 같이 그려진다. 이것을 바로 정규분포 그래프라고 한다. 그럼 왜 정규분포 그래프에 관해서 설명을 하느냐? 바로 이 정규분포 그래프를 실험해 볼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 그 장치의 이름은 갈톤보드라고 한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구슬이 기둥에 부딪혀 떨어져 결과적으로 정규분포의 그래프를 보여주는 마법의 장치이다. 하지만 막상 구입을 하자니 가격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물리엔진 환경에서 한번 해보고 싶은 궁금함도 생겨서 실험을 해보려 한다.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 첫 번째로는 방금 보여줬던 갈톤보드 모델링이며 현재 화면에서 보여주는 프로그램인 라이노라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다. 이 모델링 파일을 이제 유니티에 넣어주면 요렇게 유니티에서 사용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쇠 구슬이 필요하다. 그것도 아주 많이. 이 실험에서 약 삼천 개 정도의 구슬을 이용한다. 이렇게 간단한 모델링 두 개만 있어도 바로 실험을 진행해 볼 수 있다. 이 외에도 반발계수, 마찰계수, 질량 등 여러가지 값을 설정했다. 반발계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됐다. 실험이나 시작해보자. 음, 뭔가 문제가 있다. 이거 정규분포가 아니라 삼지창이 돼버렸네. 다른 자료를 찾아서 좀 더 연구를 해보니 생각보다 공의 크기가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전 실험보다 약 이분의 일 크기로 공을 줄여 다시 테스트를 해보자. 생각보다 괜찮다. 근데 공의 크기가 줄어서 그런지 쇠구슬의 양이 적어 보여. 이번에는 구슬의 양을 두 배로 늘려봤다. 완벽하진 않지만 처음 실험보다는 괜찮은 결과가 나왔다. 이로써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도 충분히 정규분포 그래프 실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